여러분, 혹시 피마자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아주까리는 어떠세요? 이 단어들을 아신다면 그 연령대를 짐작할 수 있을 정도로 요즘 젊은 분들은 전혀 모르는 단어들일 텐데요. 우리 할머니, 어머니 세대에게는 피마자, 아주까리는 만능 보물이었습니다. 저도 수십 년 동안 잊고 살았는데 최근 해외 유튜브 영상에서 피마자 기름을 만능 연고로 만들어 화제가 되는 걸 보고 여러분께 알려드리게 되었어요. 이제 더위도 한풀 꺾이고 겨울을 준비해야 하는데요. 여름 내내 햇빛에 시달렸던 피부 관리는 물론 중년 이후 찾아오는 온갖 염증들을 관리해서 면역력을 미리 높여야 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쉽게 저렴한 비용으로 병원 안 가도 집에서 할 수 있는 피부, 관절염, 탈모까지 관리할 수 있는 꿀팁을 얻으실 겁니다. 마지막에 알려드리는 주의할 점까지 꼭 확인하세요. 그냥 틀어놓고 다른 일 하시면서 들어보세요. 독성을 가지고 있는 식물 아주까리는 실은 우리 조상들이 즐겨 먹던 고급 나물이었습니다. 아주까리 씨앗 자체에는 독성이 있어서 옛 어른들은 연한 잎만 먹거나 봄에 올라오는 잎을 데쳐서 된장에 조물조물 묻히고 겨울에는 말려서 묵나물 쌈으로 활용했어요. 이게 바로 그 시절 슈퍼푸드였던 거죠. 씨앗에 들어있는 독성분 리신은 단백질의 일종인데요. 볶는 과정을 통해 파괴되고 기름에 녹지 않는 성질을 이용해 찌꺼기와 함께 걸러내는 방식으로 독성을 처리하는 지혜를 발휘하셨죠. 우리가 사용하는 오일 역시 가열과 정제 과정을 통해 씨앗의 독을 완벽히 제거한 것이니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위험하니 절대 집에서 씨앗을 다룰 생각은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비싼 헤어 에센스 쓰시나요? 우리의 할머니들은 이미 100년 전부터 천연 헤어 오일을 쓰고 계셨어요. 동백 기름과 쌍벽을 이루던 최고급 헤어 에센스였고 겨울철 갈라진 제 손등에 발라주시던 할머니표 핸드크림이기도 했죠. 시골집 할머니의 오래된 자개 화장대에서 나던 그 쿰쿰한 피마자유 냄새가 오늘은 왠지 그리워집니다. 아, 이 얘기만 나와도 등골이 서늘해지는 분들 계시죠? 어린 시절 배는 아픈데 피마자유 한 스푼을 안 먹으려고 더 울어댔었죠. 그야말로 공포의 변비약이었고 종기나 상처에 발랐던 천연 항염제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건 이 피마자유가 요즘 캐스터 오일이라는 이름으로 해외에서 다시 재발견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제가 대표적인 활용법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피부에 직접 바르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세안 후 한두 방울을 눈가 주름이나 검버섯, 흉터 부위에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발라주세요. 피부 속 수분 증발을 막고 콜라겐 생성을 도와 피부를 촉촉하고 탄력 있게 가꿔준답니다.
둘째, 효과를 극대화하는 캐스터 오일 팩입니다. 관절염이나 근육통, 생리통이 있는 부위에 오일을 듬뿍 적신 천을 올리고 핫팩으로 찜질해보세요. 오일의 항염, 진통 성분이 깊숙이 스며들어 통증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복부에 해주시면 림프 순환과 독소 배출에도 효과적이에요. 셋째, 만능 연고 만들기입니다. 최근에 자연치유 전문가 바바라 오닐이 소개해서 유명해졌는데요. 캐스터 오일과 베이킹소다를 1대1로 섞어 꾸덕한 연고처럼 만들어주세요. 이 연고를 작은 쥐젖, 사마귀, 기미 등 피부 국소 부위에 소량 바르고 밴드를 붙여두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것만은 꼭 주의하세요. 이 방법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먼저 하셔야 합니다. 특히 모양이나 색이 의심스러운 점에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돼요. 이런 경우 피부암일 가능성은 없는지 반드시 전문의의 진찰을 받으셔야 합니다. 넷째, 헤어와 두피팩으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두피에 오일을 바르고 부드럽게 마사지한 뒤 30분 후에 샴푸로 깨끗이 헹궈내세요. 두피의 혈액순환을 도와 탈모를 예방하고 건강한 머릿결을 가꾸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어떠신가요? 과거의 지혜가 오늘 우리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지키는 멋진 도구가 될 수 있겠죠? 할머니가 100년 전부터 쓰던 그 비법이 지금 최신 트렌드가 된 거죠. 단 하나의 식물로 먹고 바르고 치료하고 불도 밝히던 그 시절. 진짜 원조 삶의 지혜였습니다. 이런 생활의 지혜 이야기 더 들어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에는 피마자유와 베이킹소다로 만든 연고를 실제로 기미와 손가락 관절에 사용해보고 그 결과를 여러분께 공유해드릴게요. 채널지기를 응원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봬요.